<laughs> 우성이 형도 오늘만 사는데 내가 뭐라고 그냥 키리코를 해버리네 또. 아, 저기도 윈스턴. 저기는 메르시.
벤지, 벤처 겐지. 거기 지원 이제 간다.
겐지 없다.
오케이. 미쳤어? 미쳤어?
뭐야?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오!
뭐야?
힐 밴 맞았어. 아니, 방벽이 있는데 어떻게 힐 밴을 맞았지? 이럴 수가 없네.
적을 발견했어요.
벤처와 캐서디 차이인가?
시댕. 아니 왜 이거
어? 뭐야?
뭐하냐 얘네? 아니 왜 성벽에서 뭐 아무것도 안 해 얘네?
뭔 일이야?
뭐하고 있었던 거야?
아, 얘 뭐냐? 갑자기 다 박힌다. 에임이 개 좋아졌네 갑자기. 아, 왜 자꾸 왜 나만 꼬여 또.
벤처 잡아야지. 못 잡았네.
아,
못 잡겠지?
기가 안 나가.
쟤는 왜 수면총을 안 쓰냐?
아, 살았다. 씨. 화물 밀고 갈게.
나 너무 못하는데?
자, 내가 너무 되지.
로봇이 밀고 있어요.
아,
겐지 개피인데? 와, 이거를 또,
와.
와, 이걸 또 그냥 죽어주네? 어? <laughs> 이게 자꾸 왜 죽으러 나와, 얘는. <laughs> 존나 웃긴 놈이네. <laughs> 아니, 그냥 땅에 파고들면 되잖아.
오케이, 뒤집었다.
땅에 파고 있으면 되는데 자꾸 튀어나와. <laughs>
뒤집었다, 뒤집었다. 뭐지? 뭔 렉이야.
언제 와, 우리 팀? 언제 와?
개느려. 백업이 개느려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어디로 왔길래 이렇게 늦게 오는 거야? 왜 여기 있어 또? 성벽으로 올라갔어야지, 병신들아.
저기 발이 영웅, 몽이의 길을 밝혀줘!
여기 성벽 위로 뛰어줄 수 있나?
나 메르시 잡아야 돼.
놈들이 곧 따라잡겠.
어, 잡았다.
도전.
야, 이걸 또 죽어주네?
<laughs> 이거 로봇 하니까 왜 점프가 막
로봇 한 명이 밀든 세 명이 밀든 똑같아. 지원이 없으니까 내가 밀고 계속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메르시 또 잡음. 이제 요거 잡으면 되는 건가? 어, 상남자라 방벽 안 써.
<laughs> 개웃기네.
어, 쌍남자고 alpha male이야, alpha male.
<laughs>
쌍남자 방벽 안 써.
아.
여기 한번 와볼까? 소전이 좋아 죽겠지?
어, 거기, 거기, 그래, 거기, 거기.
소전 잘 가. 얘는 왜 다시 와?
근처 땅에 숨었고.
또 죽어주네.
이거 죽네. 어, 나 수면 없다. 나 죽었어, 미안.
괜찮아.
그래, 좋았다. 수면 곧 생김.
쟤는 왜 궁이 또 있냐?
컷!
그치? 궁이 왜 또 있지?
컷!
아이씨.
와, 이게 내 되게 못하고 있거든 지금. 근데 상대가 더 못해서. 어, 얘 왜 살아있냐?
살렸어.
맥크리 들면 이겨?
와, 위도우인데?
위도우야? 공 채우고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어디 맥크리를 잡을까? 못 잡겠는데? 어? 야, 맥크리 보자니까? <laughs> 맥크리 보자니까!
아, 아니, 근데 딱 궁 키니까 소전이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.
아니, 다 죽었네.
까비.
나 한번 살아볼까?
<laughs> 살 수 있어, 살아봐.
빠빠빠빠빠빠. 오케이, 살았다. 더 안 오네.
그거 아셈? 이거 윈스턴 잡으면 이기는 게임임. <laughs>
죽일 수 있나? 죽이네.
뛰어라, 윈스턴.
뛰어?
죽냐?
아나메르시 붙잡고 있는데.
야, 이게 내가 죽네? 쟤 자면서 밀었다.
으.
아, 이게 내가 죽네? 야, 캐서디 딜이 왜 이렇게 센 거 같냐, 갑자기? 머리도 안 맞아.
아! 살려주세요! 아! 존나 느리다. 와, 이거 나 보였는데, 이거. 키리코. 존나 <laughs> 어이가 없네, 이거. 바로 옆에서 보였을 텐데.
이게 왜 맞는 거야, 내가.
이럴 거면 내가 궁을 썼지, 이 자식아.
윈스턴 안 뛰어?
나 죽었는데?
어, 어! 아니, 너 말고, 너 말고, 쟤.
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!
나 다시 일어나. 난 다시 일어나. 쓰러지지 않아. 난 쓰러지지 않아.
나이스 방벽.
상남자는 방벽 안 써.
썼잖아, 너. 뭘 안 써. 써놓고, 뒤에 써놓고 뭘 안 써.
<laughs>
<laughs> 뒤에 써놓고 뭘 안 써.
나 쌍남자고.
아.
윈스턴 차이.
윈스턴 차이는 아니고 그냥 못해 애들이.
우리는 말을 안 해야 오히려 더 잘 맞는 것 같아.